산업방송 채널i.
그러면 이렇게 건강에 안 좋다는데 왜 생기는 겁니까? 이 미세먼지가.
미세먼지의 발생 원인으로 보니까요. 의외로 도로교통 이동하는 상태가 낮아요. 이게 한 10%가 조금 넘어요. 그럼 이제 제일 주원인은 뭐냐 보니까 한 39%가 넘는 제조업에서 발생하는 산업공해들입니다.
공장 굴뚝.
공장 굴뚝, 화력발전소.
굴뚝.
이게 뭔가 태우는 게 문제거든요, 항상.
그래.
이게 제일 많았고, 공사장이나 도로에서 날리는 먼지, 이걸 비산먼지라고 하는데 그게 한 16% 정도가 돼요. 그리고 뭐 그 외에 이제 기타, 가정에서 혹은 뭘 구울 때 막 발생하는 것들이 한 뭐 10% 정도가 돼요. 그래서 이것이 주원인인가 했는데 2차 미세먼지가 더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공기 중에 떠다니다가 이게 질소 화합물이나 황산화물하고 섞이면서 정말 해로운 물질로 이제 바뀝니다. 근데 그럼 2차 미세먼지의 원인이 뭔가 봤더니 이게 도로에서 이동하는 오염원이 비중이 확 늘어요.
오.
20%가 넘는 거예요. 자동차가 주범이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역시 그 제조업을 비롯해서 산업 환경 오염원이 위험하더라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
근데 결국 위험한 거는 그 최종적인, 결국 2차까지 합한 최종적인 게 이제 위험한 거죠, 그러니까.
위험하죠. 그리고 또 이제 1차적인 것도 공기 중에서 변형을 일으키진 않지만 그대로 떠다니니까 1차, 2차가 다 위험하다라고 인식하는 게 우리는 맞을 것 같습니다.
질소산화물 방금 말씀하신 게 이게 정말 무서운 게요. 이건 먼지라기보다는 가스라 그러더라고요. 훨씬 더 위험한 문제라고 합니다. 그래서 네, 가스, 가스!
독가스,
네.
살인가스.
네. <laughs>
산업방송 채널i.